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월 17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9절에서 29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사랑하는 매일성경 독자 여러분, 오늘 묵상할 본문은 요한복음 5장 19절부터 29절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 마지막 18절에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대해 안식일 문제뿐만 아니라 신성 모독의 문제까지 언급하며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기 변호를 시작합니다. 19절과 30절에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스스로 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즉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자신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나 주체적이고 자기 주도적인 일이 아니라 아버지께로부터 위임받은 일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직 아버지의 말씀과 뜻대로만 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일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27절과 26절에서 생명을 주는 일과 심판하는 권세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19절부터 23절에서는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그 이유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하나님과 동등되다는 신성모독의 문제를 제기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20절부터 23절까지는 고대 사회의 직업 전수의 비유를 근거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한 가문의 직업은 어떻게 전수되어서 집안 대대로 내려갈까요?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한 가문의 기술을 전수할 때에는 아버지는 남에게는 절대로 가르치지 않고 오직 아들에게만 전수해 줍니다. 이때 아들은 그 기술을 옆에서 보고 따라하면서 배우게 되는 것이죠. 20절에서 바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세 가지로 설명하는데요. 첫째는 배타적 관계, 즉 남이 동참하거나 끼어들 수 없는 독점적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사랑의 관계, 셋째는 계시의 관계입니다. 사실 이 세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죠. 사랑은 배타적이며 독점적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바로 계시를 위한 것입니다. 즉 볼 수 없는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인 것입니다. 당시 구약 성경도 존재했고 유명한 종교 지도자들이 쓴 책들도 있었으며 종교 지도자들이 연합하여 그들의 머리를 맞대어 만든 거룩한 종교 서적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부분적이며 오용되기도 하고 왜곡되며 뒤틀린 판단과 해석으로 하나님을 참되게 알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계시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분이시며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바로 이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향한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이것이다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외침에 귀를 기울이며 경청하였던 사람은 종교 지도자도 열심당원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천대받고 멸시받는 사람들과 소외당하는 사람들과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진리와 가장 가까이 있는 자들은 진리의 심판을 받는 자들이 되어버렸고 진리와 가장 멀리 있는 자들이 오히려 진리의 수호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왜 이런 역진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의 안목과 틀로 예수님을 판단하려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무시할 때는 양심에서 소리 지르지만 제도와 틀을 무시하면 현실적인 어려움이 따라옵니다. 사람들의 핍박이 이어집니다. 무시와 냉대가 쏟아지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이길 믿음과 용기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 펼쳐질 그리고 이 땅에서 성취되어야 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망과 열정이 얼마나 있습니까? 개인주의, 이기주의, 상업주의에 빠져서 율법의 틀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만족하지는 않습니까? 시대와 역사의 책임 앞에서 교회는 그리고 나는 과연 무엇을 했는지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20절에서 말한 더 큰 일에 대해서 21절은 죽은 자를 살리는 생명의 능력을 예수님께서도 원하는 자들에게 주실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뿐만 아니라 22절에서는 심판의 권세까지도 예수님이 갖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생명의 능력과 심판의 권세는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런 권세를 주신 예수님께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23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경외하고 공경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지만 예수님은 무시하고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실제로 하나님에 대해서도 경외하지 않는다는 증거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예수님을 공경한다는 것은 삶 속에서 어떤 형태로 드러날까요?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을 공경한다고 고백하지만 삶에서는 선을 미워하며 이웃과 연약한 자들을 존중하지 않는다면 유대인들의 운명이 곧 나의 운명이 될 것입니다. 생명은 어떻게 주어집니까? 25절에서는 아들의 음성을 듣는 자는 생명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영적으로 죽은 자라 할지라도 아들의 음성에 반응하고 긍정하는 자는 생명을 얻은 자이며 영생을 얻은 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생은 문자 그대로 영원한 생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회복된 관계에 들어감을 뜻합니다. 즉 중생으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된 것이죠. 또한 영생은 미래에 얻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즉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응답함으로 얻어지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27절에서 심판의 권세에 대해서는 인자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자는 다니엘서 7장에 나오는 표현으로 하나님 나라의 대권을 받아서 왕으로 취임하는 구름을 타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즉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죠. 부활의 주님은 이제 심판의 주님으로 오실 것입니다. 그런데 29절에서 심판과 생명의 부활을 하는 근거가 선을 행한 것이냐 악을 행한 것이냐로 결정이 됩니다. 이상합니다. 이미 24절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것으로 생명과 영생을 얻었다고 하는데 여기에서 다시 선을 행함을 조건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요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원에서 주권적인 표현을 사용하지만 동시에 인간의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음성에 반응하고 응답하는 것은 선을 행한다는 것, 주님을 따르고 순종한다는 것을 전제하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 생명과 심판의 주로 오신 예수님, 죄로 얼룩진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영생이 무엇인지 알려주시고 그 영생의 삶을 살도록 생명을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영생하는 가운데서도 세상과 물질에 대한 갈증과 목마름이 있는 모순을 안고 살아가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겉으로는 예수님을 사랑하며 존중한다고 하지만 막상 힘든 현실에 부딪혀서는 다른 것들을 존중하고 공경하는 부당한 이중성이 저희 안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으로 저희들을 일으켜 주셔서 세상을 초월하는 선한 삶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